주요 대학 정시 모집이 마감한 가운데 경북 북부권의 대학들도 신입생을 다 채우지 못해 일제히 추가 모집에 들어갔습니다. 다만 최악의 미달 사태를 기록한 작년과 재작년보단 충원율이 높아지면서 대학들은 신입생 최종 등록률도 다소 올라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김경철 기자입니다.
안동대학교의 올해 신입생 모집 정원은 1,456명입니다. 수시와 정시 모집을 마감한 결과 현재까지 1,186명이 등록했고 모집 정원의 18.5%인 270명은 채우지 못했습니다. 추가 모집을 받아 신입생 270명을 더 채워야 하는 건데 그래도 작년보단 상황이 낫습니다. 안동대가 수시와 정시 모집에서 정원을 채우지 못한 신입생 수는 3년 전 69명에서 재작년과 작년엔 각각 468명과 431명으로 급증했는데 올해는 270명으로 다소 줄어들었기 때문입니다. 동양대학교도 상황은 비슷합니다. 올해 신입생 모집 정원 990명 중 182명, 18.4%를 채우지 못했는데 재작년 219명, 작년엔 279명이었던 것과 비교하면 추가 모집 인원은 다소 줄었습니다. 대학들이 추가로 모집해야 할 신입생 규모가 줄어든 만큼 올해 신입생 최종 등록률도 높아질 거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실제로 안동대는 추가 모집 인원이 적었던 3년 전 최종 등록률이 97%에 달했지만 추가 모집 인원이 많았던 작년과 재작년엔 최종 등록률이 70%대로 떨어지며 최악의 미달 사태를 맞기도 했습니다. 추가 모집 인원이 줄어든 동양대도 작년에 이어 2년 연속 90%대 최종 등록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대학들은 오는 28일까지 신입생 추가 모집을 진행하고 이후 최종 등록률이 공개될 예정입니다. MBC 뉴스 김경철입니다.
국립안동대학교를 포함한 5개 지역 국립대가 의과대학 신설 등의 내용을 담은 건의문을 보건복지부에 전달했습니다. 안동대 권순태 총장과 창원대, 공주대, 목포대, 순천대학교 총장 등 5명은 어제 조규홍 복지부 장관을 찾아 의대 정원을 늘리고 지역 의대 부속병원 설립을 지원해달라는 건의문을 전달했습니다. 앞서 5개 국립대학은 지난달 공동으로 지역 공익의료 인력 확충을 위한 권역별 국립대 의과대학 설립 공동포럼을 열고 보건복지부에 전달할 건의문을 작성했습니다.